2022년 11월 21일 후아유 다니엘202. 오늘은 여호수아서를 읽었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그 말씀을 보면서 또한 저 또한 도전을 받았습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야 하는 여호수아에게는 심적 부담이 컸을 것입니다. 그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1장 3절의 말씀입니다. 이미 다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주었다고 완성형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완성형으로 약속의 말씀을 여호수아에게 해주심으로 여호수아가 힘을 얻게 하시고 또 자신이 맡은 바 그 사명에 대하여 감당할 수 있는 그 마음의 결단을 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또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1장 5절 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저에게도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저 또한 이 땅에서의 삶을 정리하고 이제 귀국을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서 여러 가지 심적 부담이 많습니다. 많은 부분이 불투명하고 또 맞닥뜨려야 하는 현실 또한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그런 저에게 오늘 여호수아 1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셨지만 꼭 마치 저에게 하신 말씀처럼 제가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함께 하실 것이며 저를 떠나지도 아니하시고 저를 버리지도 아니하시기에 저는 강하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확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제 속에 있는 심적 부담을 해소시켜 주시고 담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